획일화되어 있는 교육을 받고 그것만 한 사람은 그런 유니크함을 끄집어낼 수 있는 능력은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런 것 때문에 기업의 인사팀 팀장님들을 찾고 중소기업의 씨이오들을 찾아갔었어요. 어, 팔 할 이상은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 맞았어요. 제 삶에 대해서 후회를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이 다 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내가 만약 저도 그렇고 많은 주위의 친구들도 그런데 하고 싶은 일이 없다면 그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?